안녕하세요. 달이별이에요. 오늘은 별이의 생일인데요. 그래서 별이가 좋아하는 팽이를 샀는데 이게 비싸가지고서 줄라 했는데 별이가 안 나타나가지고서 별이를 이따 점심시간에 이거를 해주려고 해요. 그러면 학교를 빠져야 돼가지고서 빠졌거든요. 그래가지고서 빠지게 됐거든요. 그래서 별이를 모시고 올게요. 별이야! 너 오늘, 너 오늘 진짜 좋겠다.
왜?
학예에 가서 뮤지컬.
아?
<laughs> 너 오늘,
여러분, 전 안 보인다고 상관하지 마세요.
오늘 별이야, 너 깜짝 이벤트 있어.
어?
시청자분들께서 너에게 선물을 주신대. 진짜 좋겠네. 별이야,
어.
이따 점심에
응.
와.
응.
이따 집에 알겠지?
응.
그럼
2탄이 시작됩니다.
아니야. 별이야, 일단 가. 가. 알겠지? <laughs> 별이가 나타나는 걸 몰라가지고서 일단 안녕.